오씨, 빠질 것 같은데. 아, 빠졌어. 빠질 것 같더라고. 오, 다시 와. 다시 왔어. <laughs> 또라이네, 얘.
이상한 소리 나는데 지금?
어. <laughs> 오씨, 빠질 것 같은데. 아, 빠졌어. 빠질 것 같더라고. 오, 다시 와. 다시 왔어. <laughs> 또라이네, 얘. 왜 더 커?
오, 뭐야?
다른 놈이야, 다른 놈. <laughs>
아니, 한 20m 넘는 것 같은데 빠졌는데 그게 딱
오, 와, 근데 이거 웃긴다. 그 케이무라.
이게 아까워서 크다.
야, 그놈 아니야?
아, 농어.
그놈인가?
거기서 내려올 때 바로 물었다며.
아, 농어, 아니, 그놈의 바로
어, 아니야. 사이즈가 틀려, 사이즈가.
사이즈가?
어.
나 다른 고기야?
어, 다른 고기, 다른 고기.
근데
귀엽네, 이거.
케무라?
케이무라. 제가 이상한 짓 한다고 그랬잖아, 나보고.
케무라라고 케무라라 차이가?
케이무라, 케이무라.
케무라 해야 되나?
<laughs>
따라다가 <laughs> 왜 케무라보다 더 좋은 게
그렇지, 그렇지. 뭐야, 이거.
뭐야? 뻥이나?
별일이네.
야, 이것도?
어, 사이즈 좋은데?
민농어, 민농어, 민농어.
엄청 큰데 아까
아니, 너무 아니야, 이거. 참돔이야, 참돔.
저렇게 많이 올라와서 다시 3대 있다고?
아, 저 새끼도 뜨고 있다. 저 새끼도 따보다
아니, 그거를 먹으려고 쫓아오고 있었단 말이야? 얘가 먹고 있는데? 먹고 얘를.
뭐야? 뭐 어떻게 이해해야 돼?
오이, 커, 커.
예.
온다, 온다, 온다.
지렁이 받아간 것 같은데? 안 받았어. 안 감았어요? 생타에 아침 생타?
오, 야.
뭐요?
뭐야?
뭐야, 이거.
얘네들 뭐요? 왜 이렇게 있어?
왜 이래?
선생님?
몇 바퀴 감으셨어요?
예? 아, 지금 잠깐만요.
오, 사이즈, 사이즈.
바닥.
사이즈.
사이즈다.
민어 같아.
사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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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감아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민어 같아.
민어냐?
이거 민어 같아.
민어, 민어!
이거 민어 같아. 잠그지 마요, 잠그지 마요. 그냥 계속 감아요. 다리 바꾸면서, 다리 바꿔요. 위로 올라가요. 위로, 저 저쪽으로.
자, 떴다. 많이 크진 않은데.
3점이네.
오이씨, 사이즈가.
잠깐만, 잠깐만.
이 정도면 훌륭하지.
뛰지 마. 아직, 아직, 아직.
훌륭해, 이 정도면.
저기요.
오늘 왜 이래?
빠지고 다시 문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니야, 처음에 건 작았어.
아, 진짜? 좀 딴 거야?
어, 작았다니까? 아, 진짜. <laughs>
쫓아와갖고 그냥 물어보니까.
아니, 빠졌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어저께도 막 15바퀴 막 때리고 하더라고. 이게 릴링을 하려면 한 15바퀴 이상씩 해봐봐.
근데 얘는 바닥에서 물었어. 바닥 그냥 대고 있었단 말이야, 바닥에.
저건 또 대고 있었어?
응.
그냥 꼴린 대로 하세요.
<laughs> 꼬린다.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세요.
<laughs>
거기 다 올라오면 말해요.
아까 사진 찍었지?
멀었지, 멀었지.
지연이 들어봐.
이거 앞으로 한 칸씩 와야 될 것 같아.
형님 그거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나 어떻게 가보면서?
고기 필요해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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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